압축 해제 슬기zip. 맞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뭐든 해드릴 준비가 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댄스 메들리로 만나보는 History of Red Velvet. 준비를 했는데 시간 관계상 몇 곡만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와 함께하는 레드벨벳의 역사 한번 만나보시죠. 음악 주세요.
빨간 맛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Go go airplane 번개처럼 날아가 카와이 파도 속 나를 던져버리게 yeah. Let's power up 까맣게 다 타버릴 거예요. 바나나 바나나나나 바나나 바나나나나 바나나 바나나나나 Let's power up 님들 제일 신나니까요. 테니까 Feel the rhythm 몸이 기억하는 대로 좋아. Something unforgettable 바로 지금 맘이 흘러가는 대로 좋아. 수평선 위를 나는 거야. 그리고 또 껴안아. You got me feeling like a psycho, psycho. 우릴 보고 말해 자꾸 자꾸 다시 안 볼 듯 싸우다가도 붙어 다니니 말야. 이해가 안 간대 웃기지도 않대. 맞아 psycho, psycho. 서로 좋아 죽는 바보 바보. 너 없인 어지럽고 슬퍼져. 기운도 막 없어요. 둘이 잘 만났대. Hey now be okay. Cause we are queens and kings. 손을 더 높이 모일수록 아름답게 shining bling bling. 비가 내려도 strong and beautiful. 모두 다른 색깔로 완성한 rainbow.
이거 다시 하고 싶어요.
띠라뚜빠빠디라 라띠라뚜빠빠디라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 That's our queendom yeah. 띠라뚜빠빠디라 라띠라뚜빠빠디라 너와 손을 맞잡은 순간 That's our queendom.
아. 살짝 삐끗했지만은 아쉬운 거는 제가 이제 나중에 무대에서 확인하시라고. 압축 해제 슬기zip.